날 사랑하신 부분에서는 우리가 손가락을 오디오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 한번 떨어보세요. 목사님도 떨어보세요. 그렇죠. 이 손가락으로 알파벳으로 예수님 사랑을 표현하는데, 자, 따라서 합니다. 말과 함께 L O V E, 이렇게 L O V로 표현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L O V E. 예.
그냥 찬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사랑하시는 거 가볼까요? 와주시면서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씀 우리 근육 약하나 예수 권세 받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령을 거룩하신 사랑하신 분 거룩하신 말씀 우리 근육 약하나 예수 권세 받고
그래요. 이렇게 틀려도 괜찮아요. 마음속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게 아니라.
아멘.
그러나 우리가 찬양을 하면서도 건강을 찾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많이 확인해 보기 위해서 우리가 그랬는데요. 특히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즘에는 어떤 사람 보면 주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맨날 맨날 사마귀와 함께 노는 사람들이 있어요. 곤충 중에서도 사마귀와, 아니 사마귀, 그 더러운 사마귀하고 놀까? 사탄마귀 귀신하고 논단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크리스찬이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는 사람이에요.
아하하하.
어떤 사람은 원불교를 모시고 살아요. 원불교 종교를 보다 네, 원망불교 본만한 사람, 원망불통 교만인데 원불교를 모시고 살더라고요.
원망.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말이에요, 다른 부분으로 우리가 훈련을 한번 해보는데, 원래 아리랑의 뜻이 뭔지 아세요, 목사님? 원래 아리랑의 뜻은요, 원래 알이랑이라고 했습니다. 알이랑. 그래서 알은 엘로힘의 알과 이랑이라는 말은 with, 함께라는 말이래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구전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노래 민요로 전해왔지만 옛날에 아리랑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라는 그런 큰 뜻이 있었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아리랑을 부르면서 우리가 깊은 뜻을 한번 생각해 보는데, 아리랑이 굿거리 장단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쿵짝짝 쿵짝짝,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무릎 치고 손으로 쿵짝짝 쿵짝짝 쿵.
한번 불러봅니다. 나를 버리고 버리고 뜻을 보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가는 사람은 십리도 못 가서 사탄 마귀한테 그냥 넘어가 버린다는 얘기였네요. 알고 보니까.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하려면은 항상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사마귀와 함께 살지 않고 물과 함께 살지 않고 웃으면서 해야지 복이 온대요. 웃으면 복이 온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웃어요, 웃어요, 많이 웃어요.
아멘.
나를 버리고 가신 행복도 웃으면 또다시 찾아온답니다. 웃어요, 갑니다. 웃어요, 많이
웃어요. 웃으면 행복이 찾아오.
행복 찾아온다. 나를 버리고 나를
나를 버리고
가버린 행복도 웃어요.
웃으면 또다시 찾아오라.
웃으면 복이 온다 그래서 매일매일 웃었어요.
네.
그래서 복이 오는 줄 알았더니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더라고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웃기만 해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감사로 영광 돌릴 때 모든 축복을 해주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인 부자 록펠러가 육십팔 세에 시한부 인생으로 선고받았죠.
네.
당신은 앞으로 육 개월밖에 못 산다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너무나 너무 놀랬죠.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가꾸면 뭐합니까? 세계적으로 알려졌으면 뭐합니까? 그는 시한부 인생을 선고를 받았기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할 때 그래도 부모님이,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아들아, 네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으면 뭐하니? 얼마 있으면 못 사는데. 그러나 앞으로 육 개월이나 더 남게 살았는데 감사하자꾸나. 딴 사람은 육 개월밖에 못 사는데 울고 불고 할 텐데 그 어머니께서는 육 개월이나 살고 남았는데, 살 길이 남았는데 감사를 하자는 겁니다. 너무나 어머나 괜찮은 어머님이셨죠. 훌륭한 어머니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이렇게 권합니다. 아들아, 네가 가지고 있는 많은 돈을 갈 때 가져갈 게 아니라 육 개월씩이나 남았으니까 그동안에 많은 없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 사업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축복해 주시겠느냐. 우리가 한번 아들아 그렇게 한번 해보자꾸나.
아멘.
아멘하고 순종을 하고 록펠러는 그때부터 자기 가진 재산을 가지고 모두 불쌍한 사람들한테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또 구제 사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오늘을 맞이해 주셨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을 맞이해서 감사하면서 또 사람들 만나면서.
구제 사업을 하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감사드렸는데 육 개월밖에 못 산다는 그 사람이 세월이 가는 줄 몰랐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구십팔 세가 됐다는 거예요.
와.
삼십 년을 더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옆에 계신 우리 김경철 목사님도 암 환자에서 언제 죽을지 몰라, 언제 죽을지 몰라.
아멘. <laughs>
그런데 하나님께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김경철이의 건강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셨구나. 옛날에보다 더 힘차게 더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려고 나한테 암덩어리를 주셨구나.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매일매일 전도 집회를 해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런데 거기 힘든 가운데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와서 전도 찬양 집회를 합니다. 왜?
아멘.
하나님께서 어차피 책임져 주실 바에야 기왕이면은 있으나마나 종이 아니라 이것도 없었으면 안 돼 귀한 종으로 써주셔서 건강한 몸으로 주일하다가 가게 해주십시오.
아멘.
이러고 매일매일 기다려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니까 이렇게 건강을 주셨는데 어느 날 어제는요 저랑 따로따로 사역이 있었어요. 이분이 이분대로 운전하고 나는 나대로 갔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안 교수님, 제가 운전을 하면서 보니까 거울 속에 미러로 탁 봤대요. 아니 내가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진 거야? 내가 이렇게 얼굴이 좋아진 거야? 예전에 암 환자 되기보다도 전보다도 얼굴이 좋아졌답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지금 알았어? 라는 진사가 났어요. 웃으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다 보니까 전에보다도 더 건강을 주셨고 전에보다도 더 힘찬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이 자리에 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록펠러가 매일매일 감사하다 보니까 육십팔 세밖에 못 산다는 것이 구십팔 세까지 장수하셨대요. 그래서 우리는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너무나 힘들게 우리가 살고 있지만 우리가 이 시간에 감사하면 지금보다 더 큰 축복을 합니다. 마지막 감사해로 갑시다. 감사해. 감사해 감사해 감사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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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이 찾아오. 나를 버리고 가신 나를 버리고 가버린 축복 감사하며 감사하며 또 다시 찾아오리라. 찬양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